미츠하, 널 만나기 위해 왔어.
이벤트를 하나 남겨두고 있는데 한국판 너의 이름도 있긴 하지만
네.
응?
팬들이 조금 아쉬움을 표한 부분도 없잖아 있었어요.
어, 어,
그리고 유튜브에 정재헌 성우님이 또 가상 캐스팅처럼 해서 fan-made로 영상이 있더라고요.
네. 아, 네네.
타키 역할로
맞아요. 엄청 유명하더라고요.
저도 봤습니다.
정재헌 성우님을 저희가 비공식적으로 캐스팅을
네.
아,
아, 좋습니다.
<laughs> 해보는 걸로.
너무 영광이에요, 성우님.
그러면 우리 황보님께서 미츠하 역할을 해주시는
네.
네,
거죠?
되게 터프한 미츠하가
미츠하. 네.
기대됩니다. 황보님께서 이 나중에 우리 연필 딱 떨어졌던 그 순간의 감정을 딱 기억하시고 처음부터 진짜 슬픈 감정을 가지고 딱 미츠하,
네. 음, 네. 맞아요. 저 들어보자.
널 만나기 위해 왔어.
변태.
뭐? 미츠하가 갖고 있어.
응?
아.
아니, 대사를 거의 다 틀리셨어요. 정재헌 성우님이 진짜 몰입을 엄청 잘하신 건데.
어떻게 저희 연기 잘 들어보셨어요?
정재헌 성우님이야 뭐 기대했던 만큼 기대 이상으로 잘하셨는데 황보님 미츠하가 제가 생각했던 캐릭터랑 정반대의 <laughs> 목소리가 나와서
저희가 평가하긴 감히, 예. 예. <laughs>
너무 걸걸했어요.
그거 그대로 또 유니크함이 있어서.
그렇지.
근데 또 허스키한 목소리도 괜찮았을 것 같은 게 이제 미츠하가 맏언니잖아요.
이런, 어? 음? 음. 음.
이제 아버지는 뭐 무녀를 그만두게 하려고 하고 이제 할머니는 무녀를 계속 하려고 하는 그 사이에서 고민을 하면서 되게 강인해졌을 것 같아요.
음. 다 기억.
황보님 목소리도 잘 어울리지 않았을까.
홍보회장님. 아, 그러니까 이거 우리가 선입견을 버려야 돼요. 이렇게 소녀소녀한 애들이 너 왜 그랬어?
그렇죠. 그렇죠.
이런 게 아니라 너 왜 그랬냐? 이렇게 취조하듯이 이런 것도 필요하지 않았다. 저 재밌자고 한 건데 아무튼 즐겁게 <laughs> 들어주셔서 다행이네요. 진짜. 아, 너무 재밌었어요. 저도 진짜.
다음에 더빙 특집 한번 또 한 번 더.
아, 저 너무 영광이죠.
네.
나 진짜 해보고 싶어요.
네.
한 번만 더 대화볼게요. 여기 아영 씨 캐릭터 보니까 지금 짱구거든요. 예.
저는 현직 고3입니다.
고3.
아.
대학 입시를 앞두고 있죠.
그쵸, 그쵸. 그니까요. 지금 공부 힘드시죠? 지금 또 다 마스크 쓰는 지금 또 시대여가지고.
어떤 대학에 어떤 과를 가야 할까.
저희가 뭐 도움 드릴 순 없지만, 그래도 우리가 또 인생 헛살지 않았기 때문에, 뭐 언니랑 오빠라고 생각하고.
학교에서 하는 활동이나 학생부를 봤을 때는 어문 쪽으로 쓸 것 같은데
네.
좋아하시는 언어 있으세요?
애니메이션을 되게 좋아해서 일본어 공부를 원래 하려고
오,
아,
했다가
폰돈이?
혼돈이 됐을까?
좋죠. 이 덕질과 언어 공부 두 가지를 동시에 할 수 있는
오.
아, 아.
길이니까 너무 좋죠.
언어 공부
기말고사도 이제 끝나셨으니까 스트레스 풀 겸 오늘 저녁에 너의 이름은 한번 보시는 건 어떨까요?
이제 또 휴식을 해야 공부에 이게 또
그래야겠다.
네.
올라요. 근데 엄마한테 우리가 뭐라고 했다고 하지 마요.
알았죠?
근데 또 너의 이름을 네.
이거는 네.
이건 내 의견 아니야.
조금만 더 힘내세요, 아영님.
화이팅!
네.
아, 난 고3 때 안 힘들었던 것 같아. 공부도 잘하는 애들이 스트레스 받지. <laughs> 이게 뭐 딱히 나 성적 떨어졌어!
<laughs>
막 이러면서. 왜냐면 제가 그래서 나도 한번 공부 열심히 해봐야지 열심히 했어요. 근데 공부 안 했을 때랑 등수 똑같이 나와가지고 아, 큰 의미가 없구나.
아하, 큰 의미가 없구나. 어.
단기 압력이 짱이구나 나는.
<laughs>
근데 열심히 하는 게 좋죠. 네, 네네네.
네.
아, 오늘 또 이렇게 여기까지 달려왔어요 지금. 너무 재밌고 그래서 얘기를
진짜 순식간에 지나갔어요, 시간이.
아마 팬분들도 되게 소원풀이 하셨을 것 같아요.
했네요. 네네.
음.
미소년에서 미친놈까지 엄청나게 넓은 연기폭으로
아빠 상어 뚜루루뚜루 왜 이래? 날 사랑하면서.
<laughs> 닉과 주디는 사랑일 것이다 라고.
음.